우리 어제 우리는 열왕기상 이십 장에서 아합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두 번이나 큰 승리를 얻는 장면을 보았습니다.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. 하나님의 음성, 그것을 들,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이나 승리한 그는 결국 벤하닷과 타협하고 불순종하여 근심하고 답답한 채로 왕궁에 돌아오게 되죠. 오늘 이십일 장 말씀은 그 근심하고 답답한 영혼이 어디를 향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. 국가적인 전쟁이라고 하는 그 큰 무대에서 이제 카메라는 왕궁 바로 옆에 아주 작은 포도원, 나봇의 포도원이죠. 이곳으로 옮겨갑니다. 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은 구약에서 탐욕과 불의가 어떻게 한 영혼과 공동체를 무너뜨리는지 보여주는 가장 비극적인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 아합의 탐심, 이 아합의 탐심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앞에 엎드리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먼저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작은 탐심은 결국 가장 악한 죄를 낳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. 사건의 시작은 아주 사소해 보는, 보이는 욕심입니다. 아합이 나봇에게 말합니다. 이 절이죠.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. 그는 그 대가로 더 좋은 포도원이나 돈을 주겠다고 합리적인 제안을 합니다. 그렇지만 이 포도원은 나봇에게 있어서 그저 그런 단순한 땅이 아니죠. 삼 절입니다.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. 나봇은 레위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근거하여 하나님이 주신 기업, 하나님이 주신 그 유산은 함부로 할 수 없다며 왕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. 그의 믿음이죠. 하나님이 주신 땅을 줄 수 없습니다. 신앙 고백입니다. 아무리 왕이라도 율법에 근거하여 거절을 당하자 아합 사 절이죠. 우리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? 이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.
이 아합의 모습 어떻습니까? 어린아이가 떼쓰는 모습 같지 않습니까? 채소밭이 뭐라고, 얼마나 샐러드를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채소밭 하나 만들자고, 그 고작 포도원 하나를 얻자고 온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삐진 어린아이처럼 식음을 전폐하고 드러누워 땡깡을 부립니다. 여러분, 이것이 탐심의 특징이죠. 탐심은 내가 가진 아흔아홉 가지가 아니라 내가 가지지 못한 단 한 가지에 마음을 상하게 만듭니다. 그리고 아합의 이 수동적인 탐심은 그의 아내 이세벨로 하여금 능동적인 악을 불러일으킵니다. 이세벨은 칠 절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나이까 조롱을 하죠. 그러고 난 다음에 나봇의 포도원을 당신에게 드리겠다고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. 곧장 하나님의 이름으로 금식을 선포하게 하고 거짓 증인 두 사람을 세워서 나봇에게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누명을 씌워 그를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. 여러분, 탐심의 결과를 보십시오. 채소밭 하나 갖고 싶다, 여기에서 출발한 탐심, 그 욕심이 결국 하나님의 율법을 악용합니다. 거짓 증인으로 재판을 조작합니다. 무고한 생명을 죽입니다. 끔찍한 죄악으로 이어지게 되죠. 물론 아합은 직접 돌을 들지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그의 탐심이 이 모든 죄의 뿌리가 되었던 것이죠. 여러분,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봇, 그는 절대 권력자인 아합 왕 앞에서도 하나님의 율법을 들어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. 그는 세상에 썩어질 기업이 아닌 거룩한 하나님의 유업을 지킨 인물입니다. 그의 거절은 왕에 대한 불충이 아닙니다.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. 그는 왕의 명령보다 여호와의 말씀을 더 두려워했던 인물입니다. 그에게 포도원은 돈이나 더 좋은 땅과 바꿀 수 있는 재산이 아니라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하나님의 유업이었던 것입니다. 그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유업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립니다. 죽음으로써 자신의 신앙을 증명한 사람, 그가 바로 나봇입니다. 반대로 아합은 어떻습니까? 그는 잠시 누릴 채소밭, 썩어질 그 기업을 얻기 위해 사람을 죽입니다. 하나님의 유업을 파괴합니다. 오늘 우리는 누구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? 아합처럼 눈앞의 이익과 썩어질 채소밭을 얻기 위해 신앙을 적당히 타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아니면 나봇처럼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하늘의 유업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손해를 보고 기꺼이 거절을 당하고 고난받는 일을 선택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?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나봇과 같이 거룩한 유업을 생명처럼 지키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이세벨, 이제 일어나 그 포도원을 차지하소서라고 아합에게 말합니다. 그러자 식음을 전폐하던 아합이 언제 그랬냐는 듯 즉시 일어나죠. 그리고 죄의 전리품인 포도원을 차지하러 내려갑니다. 그런데 그곳에서 그는 가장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 엘리야를 만납니다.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. 죄악의 현장이 곧 심판의 현장이 되었습니다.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도록 명하십니다. 우리 십구 절 말씀입니다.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. 너는 그에게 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. 아멘. 아합의 가문과 이세벨의 비참한 최후가 선포됩니다. 하나님의 심판은 이토록 무섭고 단호합니다. 그런데 이 절망적인 심판 선고 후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. 우리 이십칠 절의 말씀도 읽어볼까요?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. 아멘. 이스라엘 역사상 최악의 왕입니다. 그 교만했던 아합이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듣자 옷을 찢고 금식하며 풀이 죽어 다님, 다닙니다. 그는 진심으로 겸비해졌습니다. 그러자 우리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십니까? 우리 이십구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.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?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. 아멘. 하나님은 아합의 겸비함을 보십니다. 물론 심판이 완전히 취소된 것은 아닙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 끔찍한 재앙을 그의 시대에는 내리지 않겠다고 유예하여 주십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 아닙니까? 아무리 아합 같은 악인이라도 그가 진심으로 옷을 찢고 겸비하여 엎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 회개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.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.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. 우리의 탐심, 우리의 욕심, 그 모든 죄악, 이 새벽 철저히 십자가 앞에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. 썩어질 채소밭이 아니라 나봇처럼 영원한 하늘의 유업을 붙드는 인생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 아합의 마지막을 기억합시다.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옷을 찢는 겸비함으로 주님께 나아간다면 주님은 우리 회개를 보시고 심판을 유예하시고 기꺼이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. 탐심을 버리고 겸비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그 긍휼을 겸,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